다사다난했던 2013 신한은행 내셔널리그 시즌이 마무리가 됐고, 그리고 최종 우승팀 결국 이곳의 주인공이죠. 울산현대 미포조선이 됐습니다. Cho Min-Kook 감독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독님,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먼저 승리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마지막 경기 주인공이 됐다는 거에 대해서 챔피언 되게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. 또 13년을 정기리그를 우승하면서 사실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워낙 그 한수원이라는 팀이 좀 다코스로 올라왔기 때문에 그런 경기 분위기를 그래도 마지막까지 잘 우리가 끌고 가서 연장전에서 결승골을 넣어서 우승 게 더 한 번 더 기쁘게 생각합니다.
네, 한수원 말씀을 해주셔서 그런데요. 경주 한수원 참 끝까지 알 수 없게 만들었고 좀 힘들게 만들었던 팀이잖아요.
네.
한수원 칭찬을 한번 하는 것도 마무리하시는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한수원 팀의 장점 무엇이 있을까요?
일단 높이가 좋고요. 그리고 끝까지 또 포기하지 않고 또 후반전 루즈타임 때 동점골을 넣었다는 그 팀이 그래도 결승전까지 챔피언까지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있는 팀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아주 훌륭한 팀입니다.
더불어서 이제 울산 다시 돌아와야죠.
네.
울산 선수들도 고생을 참 많이 했고 노고가 많은데요. 어떤 선수가 가장 기억에 남으시고 올 시즌 한 시즌 치러보시면서 어떤 부분이 좀 잘 됐었는지에 대한 부분도 궁금합니다.
정기리그에서는 그래도 우리 선민이가 많은 골을 넣어줘서 그래도 우리 내셔널이 그래도 언론에 많은 두각을 나타낸 그 연속골 기록을 선민이가 깨졌던 데에서 좀 상당히 선민이한테 칭찬해 주시고, 또 마지막 경기는 그래도 결승골을 넣는 이재현 선수를 칭찬해 주고 싶습니다. 120분 동안 영 컨디션이 안 좋다가 마지막 한 번 그 해준 그 역할이 아주 우승한 것보다도 그 기억은 아무래도 제가 축구 감독하면서 많이 남을 것 같아요. 아주 훌륭한 장면이었습니다.
더불어서 2013 시즌 아쉬웠던 장면이 있거나 아쉬웠던 순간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까요?
그래도 우리가 초반에 조금 그 침체해서 그런 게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고, 또 후반기 또 초반에서도 선수를 또 많이 영입하는 과정에서 이런 발을 잘못 맞춰서 조금 아쉬웠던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, 그게 이제 하나의 또 좋은 그 1위 하는데 원동력이 됐고, 좀 아쉽다면은 그래도 우리 내셔널 선수들이 미포 선수를 포함해서 조금 더 젊은 선수들이 많이 포진되지 않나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더불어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팬들에게 감사 인사도 함께 전달해주면서 다음 시즌 이제 또 준비를 하셔야 될 텐데 그거에 대한 각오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하여튼 내셔널이라는 그 리그를 뭐 K리그보다는 조금 그 수준면이나 여러 가지 면에 떨어지지만은 그런 많은 관심을 가진 팬 여러분께 14년 마지막 경기를 즐겁게 보셨는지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너무 행복하고 또 내년 14년도도 내셔널을 많은 관심을 좀 가져줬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자 그러면 마지막에 구호 한 번만 하시죠. 뭐 이렇게 됐으니까 또 다음 시즌 또 잘한다는 의미에서 구호를 어떻게 할까요?
내셔널 화이팅!
내셔널 화이팅!